<laughs> 이거 <laughs> 병주님!
병주님 천 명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와, 구독자 천 명 축하드려요.
아, 아,
<laughs> <laughs>
아, 이머전시 쳐야 되는데.
지금 이 상황이 이머전시. <laughs> 여기요, 집게.
막 달리다, 어, 와, 야, 어, 이거 그건데?
우후. 근데 시력이 없어질 것 같은데요.
<laughs> 춤 한번 춰.
이거 그건데 완전히 지디엔, 지디엔 탑,
지네 다.
<laughs>
지디엔 탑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손, 음. 오, 오, 어, 어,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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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가
끄셔도 돼요. 끄셔도 돼요. 끄셔도 돼요. 꺼드릴게요. 아, 다행이네요. <laughs>
여기 붙어라. 모두 모여라. 이거 버려라.
노래 잘하시는데요?
나 이런 컨셉 센터에서 나 되게 카리스마 있는 선생님 컨셉인데.
어. 아, 그 카리스마가 지금 불타고 있습니다.
음, 아,
불타 없어지고 있습니다.
큰일 났네요.
카리스마가 지금,
저희가 이거 불을 붙이고 싶었지만 그냥 부세요, 후.
네. 아, 후.
이게 여, 영이 하나 더 붙을 때까지. 아, 그런 거 하지 마세요.
두 개 더 붙을 때까지.
<laughs> 어, 그죠. <laughs> 자.
오케이. 우리는 금방 늘 거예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어, 오.
어, 모카.
왜 그래요? 우리 모카 병원, 병원비 많이 나와요.
<laughs> 아니, 껐어요, 껐어요, 껐어요.
어, 모카한테 쓴 병원비 아까우세요?
아, 아, 아까운 게
어?
어, 아까우세요?
아니라, 나 솔직히 확신방하겠습니다.
말도 못하는.
이 모카 약 한 번 맞는데 칠만 원입니다.
어.
이병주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서 마늘 수액 맞으려니까 오만 원이랍니다.
<laughs> 마늘술.
내가 오만 원 아까워갖고 안 맞았는데 모카 아파갖고 병원 가니까 엑스레이 한 번 찍으니까 칠만 원이랍니다. 야, 네가 돈 벌어라. 안 되겠다. 오빠 못 살겠다.
모카도 여기서 후원 받으면 모카도 리액션 하는 걸로.
어, 어, 뭐자, 씨.
<laughs> 아니 근데 몸이 너무 좋아.
피디님 왜 가려? 아, 너무 하신 거 아니야?
조금 히-, 조금 숭했어요. 제가 지금 병주님의 그 존엄성을 위해서.
어, 아, 진짜.
어머 모카.
어머, 누가 와 후원해 주셨어요.
세라님이 천백 원.
세라님이 후원해 주셨어요. 천백 원. 빨리 빨리 빨리.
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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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백 원을 위해서.
그거 아세요? 병주님? Can you feel my heartbeat?
Can you feel my heartbeat? 공원을 구했습니다.
<laughs>
하, 하, 잊으려고 아무리 애를 써봐도.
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그런 걸로 하겠습니다.
어우 목해.
네.
아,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. 내가 오늘 소고기가 먹고 싶어.
음.
근데 이 소고기를 먹을 수 있는 돈이 있다.
음.
그러면 충분.
그러면 어, 저는 만족.
맞아요.
병주 전 여친님 삐끼삐끼 풀 버전 보여줘. 단무지윤님 칠십 명 나오면 오만 원 삐끼삐끼 가겠습니다.
칠십 명?
<laughs> 진짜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.
<laughs>
야야야 야야. 어, 잠깐만, 이렇게 말하니까 살짝 누군지 누군지 알 것 같긴 한데.
<laughs> 이거 그거 아니에요? 포켓몬 중에 의학 의학새? 그 <laughs> 어 근데 다 드시네요, 새우를? 그냥?
음.
머리에 제일
아니 뭐 머리랑 꼬리까지 그냥 다 안 딱딱해요 안 딱딱해요?
그럼요. 알파맨.
아 아 그 이게 그지 새끼 그지 새끼 아니라.
아빠왜 <laughs>
뭐라고요?
거지 아니니?
<clears throat> <laughs>
오케이. 거지 알파맨.
거파매.
박지윤 짠.
짠. 어 너무 너무 급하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?
오우 오우.
어. 워우 워우 워우. 원래 이렇게 드세요?
네.
<gasps> 대박인데요? 어머. 모카는 주량이 몇 병인가요?
모카요?
네.
모카는 안 먹어요.
멍소주 있던데 요즘 멍맥주 멍와인.
와.
한번 사줘봤는데 비싸기만 더럽게 비싸고 안 먹더라고.
예.
저희 집게도 안 먹습니다.
어? 강아지 키워요?
네.
어. 그걸 왜 이제 말했어요?
왜 몰랐어요? 말해 주기 전에 알았어야죠.
죄송합니다. 아, 예. 쏘리.
<laughs> 모카 너무 힘들어 보여.
<laughs> 모카 지금 고기에 시선이 너무 고정돼 있어요.
왜, 왜, 왜?
<clears throat> 야융님이 수영 잘하시나요? 병주님이 수영 잘하시나요? 우성님이.
야영이 수영이란 운동은 감각 운동이거든.
<clears throat> 어.
야영이 형은 초등학교 때부터 운동을 했어.
<gasps> 아.
어.
근데 그 뭔가 방송에 대한 유튜브에 대한 임팩트 자체가 그냥 내가 삼 대 일로 UDU 팀을 이겼다 이런 임팩트가 커서 와, 유, 뭐 이병주가 수영을 엄청 잘한다 이렇게 왔던 거지.
아. 이병주 수영 진짜 잘한다.
실제로는 야영이 형이 더 잘합니다.
어. 근데 병주 님도 진짜 잘하시잖아요.
저, 저도 잘하죠.
음.
저도 잘하죠.
<laughs>
진짜 야영이 형 빼고
나머지는 어.
다 이기,
자신 있다.
야용 님도 그냥 그 수영 선수 출신인 거예요?
어, 다 이길 수 있다. 마, 예.
<clears throat> 어.
경남체육고.
음. 그럼 선수 빼고는 다 이기시는 거네요, 진짜.
경남체육. 그렇죠.
아.
예, 야영이 형 진짜 수영만 전문적으로.
아.
진짜 저보다 밥만 먹고 진짜 완벽히 수영만 하세요.
와. 와.
근데 저는 밥 먹고 달리기 뛰고 밥 먹고 총 쏘고 밥 먹고 펜싱하고 밥 먹고 수영하는 근대 오종 선수.
<gasps> 그 근 근 근데 오 종 중에서 어떤 게 사실 병주님 제일 어려웠어요?
전 수영이요.
아, 수영이. 좀 느
왜냐면 수영이라는 게 진짜 감각 운동이에요.
음.
달리기는 나의 끈기와 내가 해, 해, 하려고 하는 이 마음만 있으면 따라갈 수 있어요. 그리고 펜싱도 그 정해진 수법이라는 게 또 있거든요.
오. 그러니까 뭔가 어떤 기술을 습득하는 게 쪼끔 가능하다는 말씀이세요?
맞아요. 네, 근데 수영 자체는 내가 빨리 가겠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없는 종목.
음. 어, 신기하다.
힘들어요, 진짜.
인성이 모카랑 병주 중에 누가 낫나요? <laughs>
모카가 더 나아요. 모카! 맞죠? 모카 하면 보리. 모카! 보리. 보리.
<laughs> 뭔가 뭔가 너무 킹받을 것 같아.
보리! 근데 이 손 이렇게 잡고 있어도 손 안 물어요.
어, 그니까요.
진짜, 진짜 손 안 물어요.
음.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.
음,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.
아.
이렇게 있어도 손 안 물어요.
<gasps> 와.
진짜.
너 태안 말고도 좀 가보고 싶은 데 있으세요? <clears throat> 없어요?
없어요. 이게 가보고 싶은 데는 콘텐츠로 찍자고 하면은 막 이렇게 뭐 코끼리 코 열 바퀴 돌고 뭐 판 던져서 지키는데 뭐 이런 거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저는 유유자적 떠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뭔가 딱 찍어서 너 여기 가야 돼 뭐 이런 것보다는.
음. 음. 아무 데나 이렇게. 음. 개소리 아니에요. <laughs>
병주님 광주는 또 언제 오시? <laughs> 광주요? 음. 광주는 진짜 아니 박지훈 좀 뭐라 하세요. 내가, 내가 언제까지 광주 가야 되는지 내가 이해할 수가 없네 진짜.
병주님 그런 건 어떠세요? 막 국토종주.
어, 국토종주요.
네.
지금 정말 싫은데요.
싫어하실 것 같아요.
예, 국토종주.
우와, 단무지우님 육만 육천 원.
에?
음, 어,
와우. 병주님.
어 이거 뭐? 지훈이 형. I love you.
형, 형, 형 환불 안 된다. <laughs> 다 뭐 다음날 들어와서 뭐 야 병주야 뭐 네 방송 살려주려고 일부러 쏜 거였어 뭐 이런 거 안 돼? 환불해 주세요. 아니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. 슈퍼챗 쏘니까 바로 춤추네요. 당연하죠. 아니 저는 원래 <clears throat> 직급 사회였는데 전역하고 나니까 당연히 자본주의 사회로 바뀌더라고요. 어쩔 수 없어요. 이게 아니 여러분들은 낭만을 위해서 옛날에 그 시간으로서 살아가실 겁니까? 아니잖아요. 나도 살아가야 되는데, 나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. 아 몰라, 막 박지윤이 막 와가지고 막 고마워 지윤이 형.
지윤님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거를 받아서 잠시 끊어졌어요.
네, 네
근데 이제 시간이 늦어가지고 이제 저희도 슬슬 마무리를 하고 이제 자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마지막으로 한마디.
아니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실 줄 몰랐는데 처음 하는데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하고, 술 먹방하는 묘미가 이런 게 아닐까라는 느낌도 잠깐 하지만 다음 기회를 또 맞이하는 걸로.
음, 인사.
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. 안녕히 주무세요, 다들.
다음 주말엔 뭐 하지?
<laughs>